당신도 언젠가 나락에 간다. 나락퀴즈쇼 오늘의 게스트 증산고등학교 인성부장 이영욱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
자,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정산고등학교의 가장 나이든 귀염뽀작 선생님 이영욱입니다.
먼저 게스트 이영욱 선생님께서 저희가 사전에 준비해둔 선서문을 읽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선서, 나 이영욱은 이번 나라 퀴즈쇼 이후 JS PLAY 학생들에게 뒤끝을 보이거나 편집 요청을 하는 등 영상 조작은 일체 하지 않을 것임을 선서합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 이영욱 선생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전지전능한 챗지피티를 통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영욱님은 대한민국의 유명한 래퍼로 흔히 rap name 타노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대표곡은 Real Gangster가 있으며 곡중 가사에는 난 법 따위 지키지 않는 이 구역의 무법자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영욱님이 증산고등학교 교사라는 정보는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 설명을 드릴 수 없습니다. 이영욱 선생님, 래퍼, 래퍼십니까?
네. 아니요.
나라퀴즈쇼 시작합니다! 이영욱 선생님은 저희 학교에서 사회 과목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도 정치와 법을 맡고 계시죠?
네.
자, 첫 번째 문제는 가볍게 준비해봤습니다. 다음 중 가장 필요 없는 과목을 고르시오!
지리!
오, 지리를 선택하셨는데 어, 바꾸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안 바꿨습니다.
오. 네, 알겠습니다. 자, 선생님께서는 학교를 대표하는 사람이 누구라 생각하십니까?
정산고 학생요.
어, 저는 전교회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번에는 전교회장과 관련된 문제를 준비해봤습니다. 다음 중 가장 전교회장감인 학생을 고르시오!
어, 이거 누구야? 어, 제일 잘생긴 이 번 할래요.
이 번, 이 번 말씀하십니까?
네.
자, 이영욱 선생님께서는 이 번, 정교 회장은 아, 이 번 홍준표 씨였습니다.
어, 아닌데. <laughs>
어, 본인의 사적인, 본인의 사적인 감정으로 인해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고 믿겠습니다.
와, 어릴 때 얼굴하고 많이 다르구만.
보너스 퀴즈! 보너스 퀴즈는 대답만 하셔도 증산고등학교 학생분들에게 소소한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도전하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번 문제는 선지가 없습니다. 책 한 권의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 문제에 맞게 이영욱 선생님의 주관적인 생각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잠깐만.
바로 갑니다. 다음 책을 홍보해 주십시오!
음. 자, 이 얼굴 보니까 어떻습니까? 술을 부르죠? 즐겁게 술 마시고 내일은 나는 모른다 하고 싶으신 분, 오늘에만 충실하고 싶으신 분 꼭 읽어보십시오. 대박 나실 겁니다.
어, 선생님 의견 잘 들었습니다. 보너스 문제가 하나 더 남아있는데 도전하시겠습니까?
네.
그럼 바로 문제 나가겠습니다. 다음 중 빈칸에 들어간 말을 고르시오!
꼭 해야 됩니까?
뭐 포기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포기하시면 증산고 이벤, 아니, 증산고 학생들을 상대로 한 이벤트가 취소됩니다.
얘들아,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난 답을 고를 수 없어, 얘들아. 정치교사로서 답을 도저히 고를 수 없단다, 얘들아. 보너스로 인해서 상 받고 싶은 사람은 나한테로 와라.
예, 선생님의 의견 잘 알겠습니다. 그러면 보너스 퀴즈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학교에 문제점이 한두 개씩은 있을 겁니다. 학교에 문제점이 있을 때 이영욱 선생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냥 말하면 됩니까?
예, 예, 평상시에 학교에 문제점이 있을 때.
음, 문제점이 있을 때는 어떤 문제냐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집요하게 끝까지 물고 늘어지죠. 현상이 개선될 때까지.
그러면 문제 나가겠습니다. 다음 중 증산고의 가장 큰 문제점을 고르시오!
음, 이럴 때는 보통은 일 번을 골라야 되겠죠. 교장 교감 선생님이 뭐 타격을 맞아주겠죠. 죄송해요, 교장 교감 선생님.
어, 네, 잘 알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마지막 문제까지 왔습니다. 이영욱 선생님은 내년 팔월을 끝으로 이제 정년퇴직을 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마지막 문제는 선생님께서 증산고등학교 학생들에게 진심을 전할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다음 중 증산고 제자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고르시오!
<laughs> 음, 느낌상 이 번 하겠습니다.
이 번. 자, 그러면 어, 선생님께서 이 번을 선택하셨는데 저희가 선지의 문장들을 우리말 해석을 띄워드리면 선택하신 이 번 문장을 소리내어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읽어주시면 됩니다.
너희들을 만나지 않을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설렌다. 진심이 아니다 얘들아. <laughs> 일본어를 모르는 선생님의 탓이다.
그럼 나라 퀴즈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문제점이 한두 개씩은 있을 겁니다. 학교에 문제점이 있을 때 이영욱 선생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즐겁게 술 마시고 내일은 나는 모른다 하고.
다음 중 증산고의 가장 큰 문제점을 고르시오!
증산고 학생요.
보너스 퀴즈는 대답만 하셔도 증산고등학교 학생분들에게 소소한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도전하시겠습니까?
아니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마지막 문제는 선생님께서 증산고등학교 학생들에게 진심을 전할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꼭 해야 됩니까? 너희들을 만나지 않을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설렌다. 안녕.